인생은 낚시와도 같아서 서두르면 안 돼. 성급하면 일을 그르치기 마련이지. 나도 젊었을 때 너처럼 자신을 증명하려고 했다. 하지만 뒤늦게 일이 항상 내 맘처럼 되지 않는단 걸 깨달았지. 마음을 가라앉혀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법이야. 넌 아직 젊으니 인내심을 갖고 자신을 믿어. 외적인 걸로 네 가치를 증명할 필요는 없다. <laughs> 지연 녀석은 어디 간 거야? 여태 얼굴 한번 안 비추고.
<laughs> 많이 바쁜가 보죠.
나중에 올 때 신선한 생선탕 없인 안 들여보내줄 줄 알아. <laughs>
뭘 떠올렸는진 모르겠지만 감옥에 가서 천천히 생각하세요. 아, 잊을 뻔했군요. 우인단이 오늘 일을 알게 된다면 감옥도 안전하지 않을 겁니다. 양쪽 모두에게 이득 보려고 했으니 양쪽으로 당할 준비도 했어야죠. 대신 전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